SMP 머신을 선택하실 때의 필수 조건은 뭐 무게, 크기, 사이즈 이런 거 아니에요. 네뷸라라는 이제 브랜드로 콜라보를 하면서 이 머신의 이제 최고 장점은 뭘까? 저희 같은 경우 SDC 머신을 이제 출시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로고도 들어가고, 사실 이제 이 머신은 완전히 저희가 이제 독자적으로 개발한 건 아니고요. 네뷸라라는 이제 브랜드로 있었는데 저희가 같이 콜라보를 하면서 컬러를 좀 바꾸고, 저희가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예 가방으로 세트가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왼쪽부터 폼 클렌저, 그리고 머신, 색소 두 가지 들어가고요. 밑에는 이제 거치대고, 그 위에 거는 어댑터, 맨 오른쪽은 이제 니들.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세트는 120만 원이고요. 아카데미나 이런 데 도매가로 나가는 거는 조금 할인이 됩니다. 요 오토머신 콜라보까지 하게 된 이유는요, 선을 꽂는 데가 있긴 있는데 요거는 충전과 이제 유선 형태로 동시에 쓰실 수 있고 무선으로 쓸 수 있어요. 그게 진짜 제일 큰 장점이에요. 오토머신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서 handpiece와 이제 본체와 따로 나눠져 있고 그걸 이제 선으로 연결하는 형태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근데 그것들은 결국은 내가 이제 본체를 바리바리 들고 다니면서 쓰셔야 되는 형태고, 머신만 주머니에 갖고 다니다가 이렇게 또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머신 왜 이렇게 커요? 이거 무거울 것 같아요. 저 손목 아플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 모든 것을 압도하는 거는 사실 퍼포먼스입니다. 그 의미는 이제 도트가 진짜 엄청 선명하게 찍히고 파워가 좋아요. 역시 수직 도트는 파워가 좋아야 된다. SMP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간과하시는 것들이 SMP 머신을 선택하실 때의 필수 조건은 뭐 무게, 크기, 사이즈 이런 거 아니에요. 얼마나 도트가 선명하게 잘 찍히냐 이거거든요. 근데 그걸 우선순위에 두지 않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사용이 편하다. 그리고 결과물이 좋다. 그래서 저희는 요걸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이 머신의 이제 최고 장점은 뭘까? 여기 보시면은 눈금이랑 숫자가 써 있어요. 다른 머신도 앞에 보시면 눈금 이런 거 다 있거든요. 근데 이 숫자가 없어요. 숫자. 안전 가이드가 있는 니들을 쓸 때 예를 들면 지금 이제 0.4에 맞춰졌거든요. 0.4에 맞춰지면 그 니들의 깊이가 0.4mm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길게 스타트를 누를 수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이제 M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요. 밑에는 이제 화살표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공장에서 아예 세팅을 해와서 지금은 우리가 이제 도트 모드 그리고 슬라이딩 모드 이 두 가지로 아예 세팅을 해놨고요. 모드가 이제 A, B, C, D 이렇게 총 네 가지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D 모드로 슬라이딩을 제일 많이 하고 A랑 B랑 C는 2연타, 3연타, 4연타예요. 그러면 C는 이제 4연타라서 제일 큰 사이즈 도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 우리가 이제 타투 머신으로 하는 도트랑 똑같은 형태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안전 가이드가 있어요. 이 안전 가이드가 있고 없고가 이제 차이가 큰데, 일반 타투 니들은 이제 안전 가이드가 없죠. 근데 저희는 이제 요걸 껴서 만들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깊이가 딱 걸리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깊이만큼만 세팅을 해 놓으면 눈금에 0.2mm, 0.4mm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 그만큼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 얘기하는 뭐 두피 페인팅에서 0.25mm 깊이로 찌른다, 이게 가능한 거죠. 시술을 할 때도 헤어라인은 예를 들면 0.5에서 뭐 한 1.0mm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세요. 그리고 가르마 정수리는 0.8에서 뭐 1.2mm 정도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그 사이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드리면 초보라도 시술을 하시기가 너무 편해져요. 바늘은 1201, 1003이 지금 존재하고요. 그래서 1P, 3P 저희가 나눠서 쓰고 있고 0603을 지금 제작 중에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나오게 됩니다. 다음 주에 출시 예정. 그래서 0603을 사실 실질적으로 SMP 쪽에서는 지금 제일 많이 쓰는 트렌드라서 그 사이즈를 주력으로 좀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